안녕하세요 여러분, 해우기입니다. 이번에 신규 브롤러 버즈가 나왔죠. 시즌 6부터 모아온 상자는 약 100개가 넘어가는데요. 오늘은 이 상자로 버즈를 뽑아보겠습니다. 자, 들어가자! 뽑으면서 이번에 새로 나온 리코 가젯도 뽑아주겠습니다. 아마 리코 가젯이겠죠? 역시 바로 나오진 않네요. 그래도 아직 상자가 많으니 괜찮습니다. 슬슬 분위기가 좀 싸한데요.
브롤패스도 안 사고 뽑힐 줄 알았냐. 쿠쿠루 삥빵뽕.
설마 100개 가까이 깠는데 안 나올 리가 크크.
진짜 안 나올 것 같은데요?
슈퍼셀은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겁니다.
진짜 좆됐네. 크크크크 상자 날림 수고.
슈퍼셀은 나쁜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시바.